사람 진짜 왜 이렇게 많아요? 아, 밖에 줄 장난 아니야.
아, 여기가 다시 웨이팅 하시는 분들인가 보다. 안녕하세요. 어디까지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니, 아니, 저 끝까지야? Oh my god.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오늘 오픈 날이고 강남역 스마일 맥주입니다. 오늘부터 정상 영업하고요. 오셔서 맛있게 재밌게 놀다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게 대기줄이야? 이게 뭐죠? 알았어, 미안해, 얘들아. 오, 여기서 또. 아, 여기가 다시 웨이팅 하시는 분들인가 보다. 안녕하세요. 어디까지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니, 아니, 저 끝까지야? Oh my god. 일찍 오신 분들은 그래도 앉아서 대기를 하시는 분들 같은데, 맞죠? 강남에 사람이 여기 다 몰렸네, 내가 봤을 때. 여기가 지금 대기 일 번이야? 오, 와, 진짜 많다. 어디까지 있는 거야? 여기까지인데? 몇 명이야? 와. 또 야장도 있어요, 여러분들. 잘 꾸며놨습니다, 여러분들. 느낌 있죠, 여러분들? 여기도 포토존. 스마일맥주. 사진도 이렇게 좀 이쁘게 찍을 수 있게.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여기 있는 분들 일찍 오신 분들이죠? 네. 가장 일찍 온 사람이 누구예요? 낮 한 시? 네. 와, 콜라 서비스 빨리. 와! 한 시보다 일찍 온 사람. 어디, 어디, 어디? 낮 열두 시였다고? 어디? 대전에서 낮 열두 시여가지고 기다리다가 지금. 와, 감사합니다. 아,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지금 내가 봤을 때 오픈런 하신 분들이야. 감사합니다, 오셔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 번 손님 인사했어? 제일 먼저
일 번 손님, 아, 일 번 손님 인터뷰하자. 어딨어?
저기 술 드시고 계속 기다리는 어,
어. 아, 저 여성분? 아니, 여기 일 번 손님이라고 오늘 스마일맥주. 와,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오케이. 여기 테이블 제가 계산할게요. 여기도 일 번, 일 번 손님이잖아. 여기 테이블은 마음껏 드시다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제 첫 가게고, 일 번이시잖아요. 이런 추억이 있어야죠. 너무 감사합니다. 두 번째. 아, 진짜로? 두 번째 맞아? 네. 확실해?
남원에서 왔어요. 전라북도 남원.
전라북도 남원에서 왔다고? 몇 시?
열 시야.
와, 예. 알았어. 안주 하나 줄게. 여기 안주 하나 서비스로 좀 맛있는 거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야? 이런 밑도 끝도 없는데? 아, 잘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또 저희 스마일맥주 강남역점을 맡아주실 알바분들이에요. 저희 그 직원분들은 옷을 이렇게 점프수트로 이렇게 해가지고 다 통일시켰거든요, 여러분들. 네, 오늘 고생 좀 해주세요. 스마일맥주 화이팅! 어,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오, 나 화환 좀 볼까요? 스마일맥주 대박나서 스마일 하세요. 아유, 감사드립니다. 또 뭐야, 이거 뭐야? 아, 또 더블체크팀 일동. 인우 형제는 그날까지 더블체크팀 일동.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거 뭐, 앗, 김인호. 차은우랑 비빈데 이게 누구야? 이거 누가 보냈어? 음. 어, 이건 넘어갈게. 욕먹을 수 있으니까. 아, 이것도 학콩이가 보내줬네. 학콩아 고마워. 아, AfreecaTV. 아, 정채영 대표님 보내주셨나? 아, 제가 또 광고 많이 했던 블루워터 대표님께서 맥주왕 김인호 돈 세다 잠드소서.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음.
응.
줄이 저 뒤로 줄 다 있어.
음.
그리고 화한 그 뒤에도 있거든? 너무 많아가지고 거기다 세워놨으니까 뒤에도 보고 와.
아, 오케이. 화한, 화한도 보고 올게요. 알았어. 어우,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맛있게 드세요. 예. 아, 화한 저쪽 뒤에도 있구나. 어? 이시야? 아, 시야도 보냈구나. 이노무세 노순일동. 아니, 노순이들 보낸 것 같은데? 아이고, 우리 노순이들. 감사드려요. 우리 노순이들 감사드립니다. 스마일맥주 파이팅. 부자돼도 우리 잊지마. 아이, 그럼요. 노순이가 있었기에 제가 존재했거든요. 여러분, 인정? 이거 뭐야? 아, 아이, 주저불도. AfreecaTV 장수혁캠 박가린. 장수혁캠이 자랑이니 가리나? 어? 감사합니다. 짱.
근데 줄 어디서 서면 되나요?
넌 이 새끼 이래야지. 어서 술을 사먹으려 그래? 와, 진짜 이른 시간인데도 진짜 많이 와주셨네. 지금 일곱 시도 안 되지 않았어? 맞지? 음. 네, 일 층부터 사 층입니다, 여러분들. 일 층부터 사 층이에요, 여러분들.
사장님, 잘 어울리십니다.
어, 왜, 나, 어, 왜? 그래?
<laughs>
정신이 없구만. 다들 스마일 하자고, 스마일.
스마일 하시죠, 여러분들.
어, 어, 어따, 수빈이?
일찍 왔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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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랑 커플 맞췄네. 축구경 뭐야? 아, 그래도 아, 수빈이가 일 등으로 왔네. 이게 무슨 좀 쑥스러워하는데? 아직도 좋아해, 나를. 아직도 좋아해, 아직도. 아직도 좋아해, 아직도. 응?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다.
수빈아, 소개 좀 해줘. 그래, 너 친구인데.
아, 저랑 진짜 어렸을 때부터 되게 친한 친구고 지금 배우 하고 있어요.
어. 응. 오. 와주셔서 감사해요, 진짜로. 김인호라고 합니다. 진짜 예쁘시네. 뭐 이런 친구가 있었으면 오빠한테 왜 말을 안 했어. 수빈이 친구는 이렇게 이쁜 사람 처음 봤는데, 여러분들, 진짜로.
되게 미인이시네요.
음.
아, 근데 되게 좋다. 진짜 인테리어 되게 깔끔하게 잘했다.
음, 그냥 모던하게 했어. 튀지 않게. 요즘에 되게 클럽형 술집이 되게 많잖아. 근데 그런 느낌보다는 부담 없이 와서 드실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어, 두 분이서 오셨나봐요. 아, 이래 와요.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바로 가였네. 가겠습니다, 여러분. 아, 생맥주. 스마일 살얼음 맥주. 아, 근데 진짜 시원해 보이네. 어. 아, 이런 게 또 맥주가 땡기게 하는 그런 거거든요. 몇 살이세요?
아, 좋네. 이렇게 딱 이 대이 헌팅각 나오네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맞습니다. 천구백사십삼 초에서.
<laughs> 어떻게 경쟁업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유, 당연하죠.
<laughs>
건물만 해도 지금 이게 며칠짜리인데 이게 지금. 저, 저, 아유, 약간 염탐을 하지. <laughs> 내부 사진 한번 싹 찍고 가야지.
아,
아, 천구백사십삼 대표가 여길 왜 와? 아, 고맙네, 형아.
어, 네네네네.
많이 배워야죠, 혜성이한테, 여러분들. 바쁘실 텐데, 어?
아니, 아닙니다. 오늘 스케줄 빼놨어요.
아니, 고맙다.
아니, 안주 너무 맛있어요.
많이 먹어. 아주 신경 많이 썼다.
어.
모르겠어. 어, 일단 건대만.
바로 오픈하실 때 지분 살짝 넣으신 거야.
안주 너무 맛있어요.
수빈 씨, 네, 안주 평가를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빈 씨 안주 드셔 뭐 시키셨어요?
저희 그 뭐야 고추마이 치킨이랑 짬뽕 차돌
아이고, 아이고, 어. 먹어봤어요? 한 입 딱 먹고 냉정하게 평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로.
냉정하게.
자, 안주에 신경 진짜 많이 썼거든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괜찮아요. 맛있는데?
괜찮죠?
엄청 칼칼하다.
오, 약간 칼칼하면서 소주 안주로 딱 제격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최고 퀄리티로 좀 만들려고 한 것 같은데.
맞습니다. 알고 계시네.
진짜, 진짜 맛있어요.
왜, 왜 안 먹고 있어? 아, 오빠 구경하지 말고 노르라니까, 오늘, 오늘은. 너무 귀염둥이 친구들이 많은데, 몇 시였어? 와, 오래 기다렸겠네. 몇 살이야? 어머나. 스무 살이야? 오빠 몇 살인지 알아? 오! 그래? 재밌게 놀아? 어? 아, 부산? 진짜 형 때문에 온 거야? 네. 와, 남자 팬들이 우리가 쩔어요, 여러분들. 여자친구 있어?
네.
오늘 만들어야지.
만들고 가야죠.
마음에 드는 사람 있어 말해. 형이 헌팅 시켜줄게. 누구? <laughs> 야, 완전 고맙다, 근데 진짜. 우리 스마일맥주가 뭐라고. 이따 역캠분들 많이 올 것 같은데 제일 기대되는 역캠.
어제는 승현이랑 오지영 그분 봤거든요.
음. 아.
승현이 그분이 되게 실물이 완전 다르시더라고요. 완전 이쁘시던데.
음.
깜짝 놀랐어요.
음. 아, 진짜로? 그 두 명밖에 못 본 거잖아.
세종님이랑
어. 새벽에 봤 새벽에 언급 안 하네?
아.
<laughs> 좋았어. 솔직하네. 아, 또 여기 대표님께서 또 이렇게 대표님 진짜 감사합니다.
인호 형님 오픈 축하드립니다. 더 대박나시죠?
아, 어.
봉투는 따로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살아있습니다.
예. 여기 또 그 사진관 그쪽에 되게 크게 사업하시는 대표님들인데,
형님 강남역 마비돼 있습니다 지금.
야, 아직도 되게 힘드시겠다. 이분들 얼마나 기다렸어요, 지금? 지금 두 시간째 기다리고 있어? 이제 거의 다 왔네. 한, 한 십 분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친구는 얼마나 기다렸어요?
저희 두 시간 기다렸어요.
야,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아, 네 명이 같이 오신 거예요? 네. 음, 누가 오자 그랬어요? 감사합니다. 감, 감, 감사합니다. 나는 이런, 이런 줄을 롯데월드 이후에 처음 봤어. 잘 드시고 계시네. 야, 혜성아! 일구사삼 대표가 말하는 우리 안주 평가 한번 해보자. 솔직하게. 어때?
어, 맛있어요, 형님.
끝이야, 그게? <laughs>
근데 저희가 어차피 고객층이 연령층이 좀 낮잖아요.
네.
이십 대 초중반?
그치, 그치, 그치. 응. 맞아.
그러니까 여기는 후반까지는 호불호 안 갈리고 맛있을 것 같아요.
오, 너가, 응.
저도 이난이랑 먹으면서 맛있다고 계속 먹었거든요.
아, 그래?
예, 진짜 맛있어요.
음. 일구사삼 대표가 인정하면 다 한 거지. 어, 형님! 언제 오셨어요?
아, 형님, 저
서초구 일 등 변호사, 구지석 변호사 형님입니다, 여러분들.
골든벨 울리러 왔어요.
네, 그리고 뭐, 고, 고맙다.
와, 형님 대박이네.
오셨습니까, 형님? 여기가 대표님입니다, 픽스 대표님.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숙취해소제는 캔슬. 술 먹기 전엔 캔슬. 다음날 숙취가 없어야지, 맞지? 술 먹기 전에 캔슬. 아, 기다려줘서 감사합니다. 진짜 지겨우실 텐데. 놀랍다, 얘들아. 나 같으면 못 기다려. 정말 좋은 분들이야. 고마운 분들이고. 이제 전용 엠씨 올 거거든요. 아니야, 연예인이야?
다시 내려봐. 아니 무슨 강남 한복판에 카니발 이렇게 딱 세우고.
아야, 오늘 신선 줬어.
어, 맞네. <laughs>
안녕하세요. 엠씨를 맡은 깔탄가의 가을입니다.
네. 가가의 가를 받고 있는 가린입니다.
아,
가가의 두 번째 가를 맡고 있는 가을입니다.
고마워, 고마워, 고맙다.
어, 안녕하세요.
김승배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네네네.
아, 원래는 비즈니스적으로 알다가 예, 이제 친한 이제 형 동생으로 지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인호 오빠랑 무슨 사이인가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러면은 이따가 올라가서 비싼 술 드실 건가요?
어, 그건 좀 생각해봐야.
아, 좀 어색하신가요, 제가?
어, 아니요, 어색하지 않아요.
불편해요?
아, 아니요, 아니요. 전혀. 아, 아니, 아, 근데 진짜 너무 이쁘셔가지고, 아, 저 좀 부끄럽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둘이 커플, 커플 사이인가?
새거 있어. 예.
근데 커플 사이끼리 원래 이렇게 같이 앉나?
아, 그쵸. 예, 같이 보면서 마시려고.
짜증나! 아니, 마주보고 앉아야지. 왜 같이 앉아?
아, 이게, 그, 아, 염, 염통꼬치 맛있어요.
프라이드 치킨이 맛있대요.
염통꼬치. 염통꼬치 맛있어요.
그러면은 둘 중에 인호 오빠의 팬이 누구예요?
제가 좀 더, 더 많이 봤어요.
어떤 모습이 좋아요, 인호 오빠의?
잘생기고 되게 솔직한 모습.
아, 아.
되게 보고 싶어. 저도.
그러면 안 돼. 네 여자친구가 제일 이쁘다고 해줘야 돼. 뭔지 알지? 우리 오래 만나요.
아, 감사합니다.
갈게요. 감사합니다. 몇 살이에요?
인터뷰 좀 해주세요.
스물세 살이요.
스물세 살이에요.
어, 나 괜찮은데?
아니, 왜 이렇게 오래 기다리는 만큼 여기서 꼭 먹고 싶은 이유가 있나요?
일단 인호 형님이 잘했으니까 일단 하고 가을 누나랑 다리 누나 보러 갔습니다.
네.
아, 네.
아, 거짓말.
진짜 실물 너무 예쁘셔가지고.
누나 어때요?
몇 살인데, 몇 살인데?
아, 스물두 살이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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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동갑 없는데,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아, 여기 물이 좋네.
말해준 사람 있나요? 막가씨.
아, 너무 근데 젊어가지고. 우리가 좀 약간 나이가 있잖여.
네, 저, 전, 아, 난 솔직히 말해서 스물두 살이면 내가 나왔어도 돼.
여기 몇 살이에요? 스무 살이요?
진짜 나왔어도 돼.
와, 아니, 언니 그냥 아들 뻔이네. 아니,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평소에 방송 많이 봐가지고.
아, 인호 오빠 방송.
어, 그럼 민호 씨 장점이 뭔가요?
끝! 근데 사실 그게 끝이긴 해요. 본인이 봤을 때는 나의 스타일은 가을이다, 가린이다.
둘 다 근데
아. <laughs> 되게 사회생활 잘하시.
야, 너 스무 살한테 할 말이냐, 그게?
아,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제가 좀 개념이 없어가지고.
스무 살한테 할 말이야.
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노, 노순이들. 아유, 귀요미들.
몇 살이에요?
귀요미들.
근데 학교를 깼어요?
진짜? 김인호 보기 위해서?
어머. 아, 언니들 그래.
네. 이제 네, 브이아이피 한번 가보겠습니다. 브이아이피.
가보겠습니다.
와, 진짜 많이 왔다. 와, 거의 진짜 노탄소년단급인데?
그러게, 아니. 어, 언니. 어, 그냥 결혼하면 안 돼?
노탄소년단급인데?
아, 근데 약간 왜냐, 사업적으로 괜찮은데?
아, 진짜.
아, 돈 잘난 또 왔구만. 아, 근데 이런 분들은 사실 일 층에 있어야 돼. 왜냐, 멀리서 약간 잘생긴 거 보고 들어와야 되거든.
저, 물이, 물이 좀, 야, 그림이 좋대!
아유, 너무 좋아요.
야, 여기 술 한잔 주세요!
밥 먹고 왔어요?
여기다, 여기다. 원래 이래요. 아, 백만 유튜버예요, 백만 유튜버.
먹방하시는 상행이님.
잘생겼어.
실물 완전 잘생겼어요.
아, 오빠!
잘생긴 거.
너무 잘생겨서 재수없어.
와, 세상에.
아, 예.
와, 너무 부끄럽다.
아, 네, 인호 오빠가 정말 인맥 관리를 잘했네요. 오늘 여기도 아, 현실 큰 선수.
아니, 여기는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거든요, 여러분들. 약간 기업 회장 느낌.
예.
짠짠짠짠. 어, 왔어. 여기 늦게 왔어. 여기 늦게 왔어. 아, 그러니까 짱다는 원래
여기 너무 재밌어요.
정신이 너무 없어서 저희가 생각했던 손님보다 너무 많이 와가지고 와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아니 근데 오빠 알바생들이 왜 이렇게 다 있어? 어떻게 보는 거야?
얼굴 보고.
진짜 얼굴들이 다 너무 편하고 되게 이뻐.
어. 딱딱해. 그리고
남자들이 좀 알바생 보고 많이 오겠다.
어? 왔네. 해줄 것 같아, 나보다.
어, 이 사람 진짜 왜 이렇게 많아요?
아, 밖에 줄 장난 아니야. 스마일맥주 많이 와주세요. 아니, 저기 막 껴안고 난리 났어. 진짜 무슨 막 지방에서 다 몰려오고, 뭐 막 월클이야, 막. 우와, 외국인도 있어, 저기.
진짜 월클이다.
와, 미치겠다 진짜로. 아직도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네.
어떻게 해야 되지?
오래 기다리고.
몇 시간 기다렸어요?
저 한 시간 반 기다리고 있어요.
죄송해요 진짜로. 진짜 죄송합니다. 아, 마음이 찢어진다. 마음이 찢어져. 아직도 웨이팅 있어.
아니, 근데 진짜 오빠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아, 남자한테? 아니, 근데 남자, 여자한테도 많은데, 진짜 남자들이.
그 남자들이 좋아하더라고.
오빠 보고 대리만족 느끼나 봐요.
아, 그, 아, 맞아, 맞아.
짠짠짠짠. 고마워. 자, 와줘서 고맙다 얘들아. 오늘 와준 사람들 기억할게.
어, 뭐야? 친구도 얼굴이 왜 이렇게 많아? 연예인.
너 친구야? 짱다야. 네가 지겠다.
아, 왜 또 그렇게 얘기해?
아, 나 왁, 왁근 짱다인 줄 알았는데.
유정이 일반인.